우리는 어딘가로 향할 때 예전에는 지도를 찾았습니다. 지도를 폈었는데 요즘에는 어딘가를 향할 때 대부분은 핸드폰을 꺼내든지 자동차에 있는 내비게이션으로 목적지를 검색합니다. 그리고 도착지로 설정을 하면 지도에서 여러 옵션을 보여줍니다. 가장 빠른 길, 큰 길, 실시간 업데이트되어서 가장 빨리 도착할 수 있는 길을 나타내 줍니다. 하지만 이 어, 신문물들은 돌아서 가는 길에 대한 설정은 없습니다. 돌아서 가는 길을 볼 수는 없고 또 더욱이 우리 인생의 어떤 길을 물어본다면, 비교해서 본다면 옳은 길을 보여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그들을 탈출시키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인 해변길로 그 인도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길로 돌려서 인도하셨습니다. 아마도 이, 삼 주면 가나안으로 갈 수 있는 길을 두세 달 걸려서 거기 한참 남쪽으로 있는 시내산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에서 일 년을 머물게 됩니다. 도착해서 일 년에서 있었던 기록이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사십 장 말씀, 그리고 레위기, 그리고 민수기 일 장에서 십 장 말씀입니다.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받고 성막을 지으며 제사장 나라를 배웠습니다. 그 이야기가 오늘 주제인 세계 선교의 꿈 제사장 나라입니다. 특히 오늘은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사십 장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보통 세월을 아끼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히브리인들을 가장 빠른 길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서 인도하셨습니다. 빨리빨리가 너무나도 익숙한 우리 사회에서는 이해가 잘 안 되는 길인데 이 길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인들이 진짜 가야 할 곳인 목적지인 세계 선교의 꿈을 시작하도록 하셨습니다. 이 길을 통해서 노예에서 거룩한 백성으로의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 족장의 하나님에서 한 민족의 하나님이셨는데 이 사건을 통하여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온 세상을 다스리는, 온 세계에 대한 주권이 있는 분으로 그들의 이해가 바뀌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킨 것은 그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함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보다 더 근본적인 목적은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으로 인해 민족을 이루고 그로 인해 모든 족속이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처럼 출애굽 세대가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세계가 하나님께 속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후 솔로몬은 성전 봉헌식 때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어떻게 기도합니까? 땅의 만민이 주를 경외할 것이다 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원대한 계획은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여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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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확장되고 완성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말을 들은 적이 있을 것입니다. 로마는 하루아침에 세워지지 않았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실 텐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은 하루아침에 세워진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완성되고 또 세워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전에는 노예 감독관의 말을 듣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또 훈련시키시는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훈련을 하는 데는 분명한 시간이 필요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해변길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광야길로 돌려서 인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그러한 순간이 아마 있을 것입니다. 빨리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왜 내 인생은 둘러서 가지라는 생각을 한 경험이 아마 있으실 것입니다. 내 자녀가 빨리빨리 해서 그 길로 갔으면 좋겠는데 왜 저렇게 돌아서 가나라는 걱정을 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온전히 세워지기 위해서는 그만한 시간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사십 장까지를 주제를 나눌 수가 있는데 그 주제에 따라서 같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내산 언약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는 시내산 언약이 나옵니다. 시내산 언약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은 신분의 변화를 시작하게 됩니다. 어떤 신분의 변화인 거죠? 이들이 출애굽하기 이전에는 이들은 어떤 신분이었습니까? 바로 노예였습니다. 종이었습니다. 노예에서 이 십구 장에 있는 시내산 언약을 통하여서 거룩한 백성으로의 신분의 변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이해는 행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의 신분의 변화를 먼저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제임스 마취라는 예전에 한 교수가 있었는데, 이 사람은 우리가 사람들이 무언가를 결정을 할 때 다음과 같은 세 가지를 따라서 결정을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이 어떤 상황인지, 세 번째는 나와 비슷한 다른 사람이라면 이 경우에 어떤 선택을 했을지라는 고민을 하고 결정을 내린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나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따라 행동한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종으로 이해하고 있으면 종처럼 행동하는 것이고, 나를 고귀한 사람으로 이해하고 있으면 고귀한 사람처럼 행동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십구 장 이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이집트에 거하면서 그 이집트의 건축 프로젝트에 강제로 참여해야 하는 노동자가 되었습니다. 이집트는 히브리인들이 반란을 일으킬까 두려워하였지만 이들은 그런 생각조차 하지 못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려움에 처하자 힘들어도 이집트 생활이 좋았는데 라고 원망하던 사람입니다. 이집트 군대가 추격하자 다시 애굽 사람들을 섬길 거라고 하던 그 노예 근성이 그 몸 안에 가득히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의 신분을 제사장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십니다. 노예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노예라는 것은 자신의 의지대로 사는 사람들인가요? 아니면 하라는 대로만 하는 사람들인가요? 네, 자신의 의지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바로 노예입니다. 내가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고 하라는 것만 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자유가 무엇인지 잘 모릅니다. 자유를 갈망하지만 참 자유를 경험해 보기 전까지는 자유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이집트인들에게 히브리인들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게으르고 일하기 싫어하고 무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잘하는 것 하나 없는 그런 사람들의 집단이 바로 히브리인들이었던 것입니다. 사람들로부터 하찮게 여겨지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이 잘못된 정체성에 머무르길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노예처럼 생각하고 노예처럼 행동하고 노예 마인드로 살아가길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드려지는 예배는 더더욱이나 원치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온 마음과 온 힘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여 자유민이 되게 하고 또 제사장 나라 삼으신다고 하셨잖아요. 온전한 예배자의 첫 걸음을 그 광야 시내산에서 걷게 하시고 또 이들을 거룩하다라고 칭하셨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하나님께서 말하신 거룩이 무엇입니까? 거룩은 구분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거룩은 최고의 가치를 지닌 존재라는 뜻입니다. 거룩하다라는 것은 가장 깨끗하고 또 가장 완전합니다. 남들과는 전혀 다른 범상치 않은 존재가 바로 거룩인 것입니다. 가장 존중, 존중받을 만한 존재가 바로 거룩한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찮게 여겨졌던, 무능하고 게으르고 일하기 싫어한다라고 생각되어졌던 히브리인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너는 가장 뛰어난 사람이야 라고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이 말을 인용해서 말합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서 만들어진 시내산 언약은 천오백 년 동안 이어졌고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 가운데 들어간 이들 역시 유대인들 포함하여서 이방인들인 이들 역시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한 백성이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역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한 거룩한 백성이다라고 말합니다. 일반인이 아닌 제사장 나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삶을 살았던 하나님은 여러분을 당신의 거룩한 백성으로 바라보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주제는 십계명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에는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전달해 주십니다. 십계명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야 할 열 가지 삶의 원칙이 담겨져 있습니다. 마틴 루터라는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십계명만 안다면 성경 전체를 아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계명만 안다면 영적인 그리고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만큼 십계명은 우리들의 일상에서 유익한 삶의 원리인 것입니다. 십계명 일 계명부터 열 번째는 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혹시 십계명의 서문이 어떻게 시작하는지 아시나요? 십구 장 이 절이긴 한데 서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우리 한글 성경에는 이게 마지막에 나와 있습니다. 우린 마지막에 나오는 말이 가장 중요한 말이죠. 근데 영어 성경이나 원어 성경을 보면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는 말이 가장 첫 번째 등장합니다.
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구원자라는 선언이자 신앙 고백이 십계명의 전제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거룩한 백성이 살아가야 할 삶의 핵심 원칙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 나라의 법칙이라면 하나님에 대한 것만 알고 있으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부터 마지막 계명은 다른 사회에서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계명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보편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특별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거룩한 백성이라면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사랑할 줄 알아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백성이 가진 특별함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래서 네 계명, 첫 번째에서 네 번째 계명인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나와 너의 관계 역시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다면, 교회는 열심히 나오고 있지만 다른 사람을 존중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면 우리의 삶 역시 십계명을 어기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여러분의 이웃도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해 줄 줄 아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십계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원칙이자 목적이었습니다. 원칙이자 목적입니다. 목적이 뭐죠? 가야 할 멀리 있는 그 방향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무언가를 이루고 싶은 게 있으면 혼자만 아는 것이 아니라 옆 사람에게 이야기하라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옆 사람에게 이야기하라고 하는데 하나 더 이야기를 합니다. 이루고 싶은 것이 있으면 말로만 하지 말고 기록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말로만 하면 그것은 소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기록을 하면 우리의 방향이 됩니다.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는 우리의 방향이고 목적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 십계명을 하나님은 처음엔 말로 전해주셨지만 두 번째 십계명 어떻게 주셨죠? 그 돌판에 하나님께서 손가락으로 쓰셔서 전달해 주셨습니다. 기록하여 주셨습니다. 십계명은 그리고 언약궤 안에 보관되었고 이 언약궤는 이스라엘 진영의 한 가운데 위치하였습니다. 그들의 삶의 중심에 말씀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의 중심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깊이 박혀서 그것이 여러분 삶의 방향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 다음 주제를 말씀드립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부터 삼십일 장에는 성막의 설계도와 제사장 제도에 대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은 곧이어 모세에게 성막의 설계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곳에 들어가는 도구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절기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고 제사장의 직분에 대해서도 알려주십니다. 무슨 실, 색도 중요하고 실이 어디 위치한 것도 중요하고 재료가 무엇인지도 중요합니다. 꽤 상세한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복잡한 것은 레위 사람들만 알면 되지, 왜 일반인들에게도 알려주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도 알아야 하는 분명한 이유는 시내산 언약에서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냥 일반인이 아니라 제사장 나라 삼으셨기 때문에 모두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누군가가 만약에 저에게 어, 미국의 헌법 및 여러 가지 법에 대한 책을 던져주며 여기에 대한 전문가가 되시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저는 상당히 많이 당황스럽고 어찌할 바를 모를 것입니다. 저는 미국 사람도 아니고 법이라면 좀 잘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법 개정 및 적용에 대한 어떤 한 번씩 본 보도자료가 나오는데 사실 그 보도자료도 읽어보면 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일반인들은 잘 이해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몇 달 전만 해도 노예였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새로운 나라의 삶의 원칙과 또 제사법, 예물 드리는 법, 이런 것에 대한 내용은 사실 이해하고 따르기가 쉽지가 않은 내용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이 진짜 정체성을 가지고 나아가길 원하셨습니다. 바로 제사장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길 원하셔서 하나님이 가지고 계셨던 그 큰 꿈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들이 처한 모습이 그들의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 노예 생활을 벗어난 그들의 모습, 비참한 그들의 모습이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만들어야 했던 성막은 어떤 곳입니까? 성막은 예배를 드리는 곳이고 하나님을 대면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다른 신전들을 생각해 볼 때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신 성막의 모습에는 중요한 것 하나가 빠져 있습니다.
혹시 뭔지 아시나요? 정말 중요한 거 하나가 빠져 있습니다. 우리가 절에 가면은 부처상이 있습니다. 부처상이 없으면 그냥 한옥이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아폴로 신전이라는 곳을 간다면 거기에 뭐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할까요? 아마도 아폴로 신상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알 신전에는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바알 신상이 있을 것입니다. 돌로 만들었던, 나무로 만들었던, 금과 은으로 만들었던 그들의 신의 모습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성막에는 하나님의 모습에 대한 이야기는 언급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긴 사건이 바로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다음 주제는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삼십이 장과 삼십사 장에 걸쳐 금송아지 사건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앞선 십계명에서 어떤 모양으로든 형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해가 될 리가 없습니다. 모든 신전에는 신상이 있는 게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지극히 정상적인 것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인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사십 장은 거의 다 법을 소개하고 있는데 법문이 나와 있습니다. 법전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금송아지 사건은 삼십이 장부터 삼십사 장의 사건은 이야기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금송아지 사건 전후로는 거의 유사한 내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앞은 명절을 이렇게 지키고 제물은 이렇게 드리고 성막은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준비를 하라라고 한다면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는 그대로 순종하여 실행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으면서 앞의 이야기가 금송아지 사건을 기준으로 하여서 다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금송아지 사건을 통해 그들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들이 가장 궁금해 여겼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보이지 않는 하나님입니다. 하지만 다른 신들과는 달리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깊이 개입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죄를 지었을 때는 어떡합니까? 그들의 목숨을 잃었습니다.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회개할 때는 어떡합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용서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부르셔서 시내산에 올라가 열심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배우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없는 틈을 타 없을 때 금송아지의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진멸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이때 모세가 간절히 기도하며 간구할 때 하나님은 분노를 멈추시고 다시 그들에게 십계명을 전해주십니다. 이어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성막 제작에 대한 내용입니다. 삼십오 장부터 삼십구 장 삼십일 절까지 성막 제작에 대한 내용이 금송아지 사건에 이어서 등장을 합니다. 금송아지 사건 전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설계, 성막의 설계에 대한 내용이라면 그 후는 시공에 대한 부분입니다. 실제로 그 설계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하게 됩니다. 성막을 만들고 또 한 사람 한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우고 또 그 명령대로 성소의 기물을 준비합니다. 성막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성막을 만들라고는 하셨지만 아까 금송아지 사건과 연관해서 본다면 하나님은 그러면 도대체 어디에 계신 것일까요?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육 절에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네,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하나님은 어디에 거하시는 분이십니까? 성막에만 거하는 줄 알았는데 다른 신들은 신전에 거하는 걸로 생각을 했는데 실제 하나님이 거하는 장소는 그들의 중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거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셔서 그들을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이제 그들의 소중한 것을 내어놓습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하여 성막이 완성됩니다. 모세 혼자 하지 않고 사람을 세웁니다. 건축의 책임자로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세우고 또 제사장의 직분을 위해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서 거룩함을 상징하는 옷을 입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신약시대에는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교회를 세워 예배 공동체를 만드셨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제사장 나라를 만드셨고 신약에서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교회를 세워서 예배 공동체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이제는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일에 동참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다섯, 다섯, 마지막 주제는 철저한 확인 점검과 성막 봉헌에 대한 내용입니다. 건물을 이제는 다 지었습니다. 우리가 건물을 다 지으면 검사를 하나를 해야 됩니다. 건물을 다 지으면 준공검사라는 것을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처럼 출애굽기의 마지막은 이 모든 설계대로 만들어졌는지 확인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모든 것들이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합니다. 오늘 전 오후에 우리 데카 아이들과 함께 성현교회에 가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세워진 성경 목사님을 위해서 또 작성한 기도문을 아이들과 함께 읽었습니다. 그 건물은 참 아름다웠습니다. 다 완성되지는 않았지만 참 아름다웠습니다. 아이들과 선생님들은 그곳에서 이루어질 하나님이 기뻐하실 예배를 꿈꾸었고 온전히 하나 되는 공동체를 꿈꾸었습니다. 교회 건물도 멋졌지만 되어질 일을 꿈꾸며 감동받았습니다. 모세 역시 그러했을 것입니다. 이제 완성되는 성, 성막을 보며 감동하며 나아갔을 것입니다. 다 지어진 것을 확인하고 그것을 봉헌을 합니다. 모세가 정말 기뻐하고 또 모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을 그 모습은 성막 그 하나가 아니라 그 성막을 통해서 이루어져 갈 하나님의 공동체를 꿈꾸며 기뻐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점검과 봉헌의 내용에는 특별한 내용이 반복됩니다. 바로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다라는 말이 삼십구 장과 사십 장의 말씀을 보면 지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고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느니라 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는 이들이 출애굽 세대가 순종의 세대가 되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막이 세워지고 제사장이 준비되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를 합니까? 제사장 나라의 거룩한 예배 공동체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됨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공식적으로 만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는 것입니다. 예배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잘못했을 때 용서를 구했었잖아요. 그 용서의 길이 이제 열렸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로 인해 백성들은 정말 기뻐하였고 그 모든 것의 설계자이신 하나님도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공사의 마지막은 이렇게 마침표를 찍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아멘. 모세가 마지막에 뜰 문에 무엇을 달았다고 하죠?
휘장을 달았다고 합니다. 휘장을 달므로 성막의 시대가 완전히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그 성막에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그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 성소의 휘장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그 순간에 이제는 찢어집니다. 옛 성전은 사실 아무나 갈 수 없는 곳이었지만 예수님의 그 사건으로 통하여서 이제는 누구나 갈 수 있는 곳이 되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자식이 없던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모든 민족의 아버지를 삼으셨습니다. 이집트의 노예로 있던 이들을 부르셔서 제사장 나라 백성이라 칭하시고 거룩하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을 통해 세계 선교의 꿈을 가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어제와 오늘의 모습을 바라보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미래의 모습을 바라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방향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어제와 오늘은 우리가 보기에는 꽤 많이 실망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어제와 오늘의 그런 실망스러운 모습의 모습으로 여러분을 바라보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실망스러운 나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제사장 나라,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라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나는 하찮다라고 생각하셨을지라도 여러분을 거룩한 존재라고 바라보시는 것입니다. 거룩이 무엇입니까? 누구보다 뛰어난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는 다른, 평범하지 않은, 범상치 않은 것이 바로 거룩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왜 거룩하죠? 하나님의 성품이, 하나님의 형상이 여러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삶을 여러분이 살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소를 두셔서 하나님은 여러분과 깊이 만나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방향이 하나님이 꿈꾸시는 그 방향으로 나아가길 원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하나님의 꿈에 동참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